성경 일독을 위해서 오늘 우리가 함께 읽어나갈 하나님 말씀은 아가서 일 장과 이 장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때로는 책임감과 의무감에 매여서 딱딱하고 경직한, 경직된 신앙생활을 할 때가 있습니다. 아, 내가 기도 안 하면 하나님이 나한테 벌 내리시는 건 아닌가. 내가 순종하지 않아서 하나님이 나를 버리시는 것은 아닌가. 늘 하나님 앞에 나올 때마다 무서운 마음, 죄스러운 마음으로 나올 때가 있습니다. 물론 그런 부분이 필요합니다. 때로는 우리가 의지를 들여서 하나님께 순종해야 하고 우리가 의무감, 책임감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와야 할 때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신앙이라는 것은 근본적으로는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입니다. 그 관계 속에서 풍성함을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아가서는 그런 의미에서 성도들에게 너무나도 귀중하고 소중한 말씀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는데요. 일 장 일 절을 보시면 솔로몬의 가장 아름다운 노래라고 시작하고 있습니다. 아가라는 말이 아는 아름답다, 아름다운 노래가 아가라는 뜻이거든요. 특별히 아가라고 우리말로 번역되어 있지만 가장 아름다운 노래라는 것이 원래 뜻과 맞습니다. 성경이 말하는 가장 아름다운 노래, 이 아가의 내용은 우리가 살펴보겠지만 사랑 노래입니다. 뜨겁게 사랑을 나누는 남녀 간의 노래가 지금 이 아가에 담겨 있습니다. 사랑하면요, 상황과 환경을 재지 않고 너무나 기쁘게 내 것을 내어줍니다. 내 시간도, 내 마음도, 내 모든 것을 아무런 계산하지 않고 내어주는 그 감정이 가장 아름다운 것이라고 성경이 우리에게 이야기해 줍니다. 이 아가서는 일 차적으로는 솔로몬과 한 여인의 사랑 이야기이지만 그 뒤에는 하나님과 성도의 사랑의 관계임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우리 오 절을 한번 보시면 일 장 오 절과 육 절에 이 왕에게 사랑받는 여인이 이렇게 고백하고 있어요. 예루살렘의 아가씨들아, 내가 검어서 예쁘단다. 게달의 장막 같고 솔로몬의 휘장 같다는구나. 내가 검다고 내가 햇볕에 그을렸다고 나를 깔보지 말아라. 오빠들 성화에 못 이겨서 나의 포도원은 버려둔 채 오빠들의 포도원들을 돌보느라고 이렇게 된 것이다 라고 나오고 있습니다. 이 여인에 대한 설명은 잘 나오지 않지만 얼굴이 검다라고 나와요.
그리고 포도원에 노동을 해야 하는 오빠들이 있으나 그렇게 좋은 오빠들은 아닌 것 같은 그런 가정 환경에 있는 여인임을 알 수 있습니다. 어떤 이들은 이 검은 얼굴을 가지고 흑인이다라고 말하는 사람까지도 있어요. 분명한 것은 왕인 솔로몬과는 어울리지 않는 여인이라는 것입니다. 노동을 해야 하고 피부가 검게 그을릴 만큼 거친 삶을 살아야 했던 이 여인이 전혀 어울리지 않는 신분의 솔로몬 왕으로부터 엄청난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그렇게 사랑을 받으니까요, 이 여인이 지금 당당하지 않습니까? 내가 얼굴이 검지만 그래서 예쁘다고 한다. 내가 이렇게 된 것은 나 때문이 아니라 그 오빠들 때문이었다. 그렇지만 전혀 주눅든 것이 없이 당당하게 사랑받는 자로서 자유함을 누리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보십니다. 우리가 예뻐서, 우리가 의로워서 주님이 우리를 사랑하셨을까요? 하나님 보실 때 우리는 얼굴이 까마고 거칠고 사랑할 만한 자격이 없는 존재지만 하나님이 우리를 전적으로 사랑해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그 사랑 앞에서 존귀한 존재가 됩니다. 내가 이 죄인이지만, 내가 이렇게 부족한 게 많지만 하나님은 그래도 나를 사랑하신다고 하신다. 그 누구도 우리의 그 하나님의 사랑을 막을 수가 없고요. 그 사랑이 우리를 강하게 하고 자유롭게 만들어준다고 성경이 오늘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경험해보지 않으셨습니까? 우리가 젊은 날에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시간을 보낼 때 그 무엇도 막을 수가 없어요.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라면 뭐든지 할 수 있겠다라는 마음을 우리는 경험해 본 적이 있습니다. 오늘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가 주님께서는 그렇게 되기 원하신다고 하세요. 위아래 계약적인 관계가 아니라 책임과 의무만으로 엮여있는 관계가 아니라 정말 사랑하기 때문에 모든 것을 함께 할 수 있는 관계로 가자라고 오늘 아가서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면서요. 이 장 십 절을 보시면 이제 우리 성경에는 가로로 남자 여자 이렇게 나눠져 있어서 우리가 보기가 편한데요. 이 장 십 절에 남자가 말하는 부분을 보시면 나의 사랑 그대 일어나오, 나의 어여쁜 그대 어서 나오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왕이니까요, 부르면 되거든요. 강압적으로 강하게 끌어당기면 되는데요. 그러지 않아요. 기다려줍니다. 어서 와라. 준비가 되면 와라. 인격적으로 사랑으로 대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대하신다고 성경은 말해줘요. 우리에게 억지로 이 신앙을 강요하지 않으세요. 기다려주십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나올 수 있을 때까지 우리의 마음을 준비시켜서 주님 앞에 나오는 것까지 기다려주시는 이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는 엿볼 수 있고요. 십일 절과 십이 절을 보시면 겨울은 지나고 비도 그치고 비구름도 걷혔소. 꽃 피고 새들 노래하는 계절이 이 땅에 돌아왔소. 비둘기 우는 소리 우리 땅에 들리오 라고 하면서 하나님과 우리의 그 관계 속에 겨울이 있었고 비가 내리는 때가 있었고 비구름 때문에 흐린 날이 있었다라는 것을 암시해 줍니다. 사랑하는 관계를요, 붙잡으면요, 기다릴 수 있습니다. 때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데 겨울 같은 때가 있어요. 마음도 좀 딱딱하고 아무리 말씀을 들어도 열매가 맺히지 않고 우리의 마음이 겨울 같은 때, 비가 내리는 때 같은 경우가 경험될 수 있습니다. 오늘 성경은 말하죠. 그럼에도 사랑하는 관계이기 때문에 그 겨울을 함께 나자. 관계를 붙잡고 있으면요, 겨울은 지나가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요, 항상 봄이고 항상 좋을 수는 없어요. 때로는 겨울이 옵니다. 아무리 말씀을 들어도 기도를 해도 신앙의 길을 가도 아무것도 느껴지지 않는 때가 있을 수도 있겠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그때는 지나갑니다. 우리가 분명히 하나님과의 관계를 맺고 있으면요, 그 겨울은 지나가고 다시 꽃이 피고 결실을 경험할 수 있는 주님과의 그 아름다운 관계를 맺을 수 있다고 성경은 우리에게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아가서는 짧은 성경이지만 우리가 며칠간 이 아가서를 묵상하시면서 하나님과의 그 풍성한 관계를 회복해 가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얼마나 뜨겁게 사랑했었는가, 하나님은 나를 얼마나 사랑하고 기다려주고 계시는가를 묵상하시면서 그 사랑 때문에 당당하고 그 사랑 때문에 자유한 우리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